그래. 아, 좋은 아침이네요. 부지런한 걸 떠나서 오늘 좀 빨리 일어났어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근데 난 눈썹 문신 해야 되는가? 눈썹 문신 하는 게 인상이 더 좋아 보여요? 아니면은 안 하는 게 좋아 보여요? 둘 다 빡세라고. 네네네네. 고깃집 오케이. 아, 배고프다. 배고파. 오늘 자다가 배고파서 깼어. 이모님 안녕하세요. 또 왔어요. 그 순댓국 있잖아요. 순대 빼고요. 그거랑 머릿고기랑요. 소자. 그리고 그 초장 좀 주시라요. 감사합니다. 아, 삼용아 소주는 안 먹냐고요. 지금 시간에 뭐 술은 술입니까? 아침 술은 안 먹습니다. 예, 좀 그래도 건전하게 사는 사람입니다. 예. 배고파서 예민한 게 아니라 형들 누나들 내가 볼 때
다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화이팅!
파이팅. 와, 순댓국 맛있겠다. 여러분들 저 2주 동안 여기 3번 와요. 2주가 아니고 일주일 만인가. 수육 이거 진짜 맛있어. 배고파요. 저 배고파서 지금 깼어요. 여기 수육 얼마죠 이모?
수육 소자는 2만 원요.
와, 2만원. 순댓국은 얼마죠?
만 원요.
10,000원요. 어이구, 감사합니다. 간안해도 돼요 여러분들 이거. 감사합니다.
사이다 좀 드시고 가세요.
아, 아니요, 뭐.
아니요, 드시고 가셔요.
저 당뇨 걸릴까봐 사이다는 네, 끊었어요.
아, 그래요? 끊었어요? 아유, 아쉽네요.
네, 탄산은, 왜냐면 이것만 뭐. 감사합니다. 마음만 받겠습니다. 아, 나 당뇨 없는데. 탄산은 좀 줄여야 돼. 아니야, 여기 2번 왔던 집이야. 시장 저쪽에서 쫓겨났는데, 거기는 손님 잘 없는데, 여기는 손님도 많고, 40년 이래 된 집이야. 예술이다. 소주 한 병만 깎아요, 그냥. 한 병 깎아, 그냥 아침에. 거의 엄시경 됐는데, 여러분들 아침에 뭐 일어나자마자 술 먹는데 이러면. 사장님 소주 한 병만 주세요.
네.
그걸로 저 글라스 한 잔만 주세요, 글라스. 아, 한 잔 하자. 빨리 먹고 갈게.
한 병만 먹을게요. 아, 한 소주 그거밖에 없어요. 네. 감사합니다.
진로도 있고 세로도 있고.
진로로 좀. 아, 제가 이게 술 취향이 확실해서. 아이, 모르겠다. 이거 진짜 왜냐하면 술이 땡긴다. 깜빠이. 아, 죽인다. 좀 빨리 먹을게요. 여러분들 이거 근데 술안주로 최고야. 짠, 짠. 짠만 외쳐요. 짠. 아. 나 원래 술 잘 안 먹는데. 와, 근데 이거에 술 안 먹으면은 여러분들 딱 그겁니다. 여기 우리 집 순댓국이요. 한국 온 지 저 3일 됐어요. 수육 2만원, 이거 10,000원. 와, 진짜 맛있다. 12번, 3번 하도 안 질려. 사장님 소주 한 병만 더 주세요. 자, 두 병까지만 먹자. 모르겠다. 일단 이런 말 해도 돼? 상관없어. 상남자식으로 가는 거지 뭐. 여기 우리 집 순댓국이요. 천천히 먹을게. 근데 취하면 안 되니까. 아. 한 병만 먹을게. 한 병만. 한 병 먹고 실수 안 해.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와, 근데 여기 술 안 취해. 와, 나 미쳤다, 여기는. 한 잔 짠, 짠만 외쳐요. 짠. 응?
와꾸 극혐이다 이 새끼. 니도 알고 나도 알고 하느님도 알고 부처님도 안다 임마. 확인사살 하지 마라 아침부터. 아, 내 얼굴 보면 나도 가끔 인생이 좀 뻐근하다. 아, 진짜 이거 노가다 아저씨들 이렇게 딱 먹거든 여러분들 알죠? 야, 아침에 근데 거의 이렇게 술 먹은 거 처음이네. 근데 이렇게 먹어야 진짜 이 국밥에는 너무 이렇게 글라스에 먹어야 맛있더라. 맞죠 여러분들? 왜냐면 여기서 술 한번 제가 세 번째인데 술 한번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많아갖고 오늘은 아무도 없어갖고 내가 진짜 혼자 먹는 거야. 아, 이거 좀 센데? 어우, 와, 이렇게. 뜨끈하다. 와. 근데 저 한 병 몇 분 만에 깠어요. 좀 빨리 깠는 것 같은데. 5분? 근데 안주가 너무 훌륭한 부분입니다. 이런 안주에 진짜 여러분들 느긋하게 먹으면 이거 진짜 안주에 대한 예의가 아니에요. 여러분들 근데 정말 죄송한 부분인데 한 잔만 딱 먹고 한 병 반까지만 먹을게요. 왜냐면 실수는 하면 안 되잖아. 맞죠? 알죠 여러분들? 두 병 깠다가 제 스타일상 세 병 가고 세 병 깠다 네 병 까요. 진짜 자중해야 돼. 내 스타일이 여러분들 좀 그래요.
아, 또 얼큰하게 취한 것 같다. 어우, 딱이다. 갑시다. 괜찮다, 괜찮다. 실수 안 하면 된다. 오늘 여러분들 왜 글라스로 먹느냐, 이런 말 해도 됩니까? 가오 한번 잡아봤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맛있다. 근데 딱 여기까지만 먹고 술 이제 그만. 내가 볼 때 더 먹으면은 더 부르고 더 부를 것 같아. 아, 개맛있다. 근데 술 안 취해요. 안주가 너무 좋아서. 진짜 안주가 너무 역대급이야. 내가 먹었던 안주 중에 제일 맛있어. 아, 진짜 한 잔만 더 먹자. 라스트 막잔. 아니요, 아침에 여러분들 국밥집 왔는데 시청자들이 먹으라고 나도 여기서 먹고 싶었어. 개맛있어. 와. 누가 두 병 먹고 취하노 그런 애랑은 술 먹지 말라고. 내가 취해. 가오 잡다가 내가 취해, 내가. 아, 내가 취해, 내가 취해. 여러분들 오늘 눈비가 얼어붙어서 빙판길 조심하네. 근데 여러분들 개맛있다. 술이 땡기는 맛이에요. 여기 오면은 여러분들 밤에 오잖아. 혼술 하시는 분들 한 10명 정도 돼.
한낮에는 서울 기온도 2도까지 오르며 10도까지 오르는 등 남부지방은 비교적 온화하게 느껴지겠습니다. 주말과 휴일에는 서울 한낮 기온이 7도까지 오르며 추위가 풀리겠고요.
최고다. 여기 꼭 와보세요. 금천구 우리 집 순댓국 제일 맛있어.
오늘 오전 한때 수도권 충남지방은 초미세먼지 농도가 짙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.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미세먼지 마스크를 챙겨 나오시기 지금까지 서울 스튜디오에서 예술입니다. 시청해주셔서
여기까지. 더 먹으면
효과의 차이를 만듭니다.
삐에요. 더 먹으면 진짜 삐에요. 안 돼, 안 돼. 더 먹으면 안 돼. 아, 어우, very good. 근데 술을 먹었는데 여러분들 술 먹은 것 같지가 않아. 한 병 넘게 그냥 깠잖아. 근데 진짜 술 먹은 것 같지가 않아. 또 배불러. 또 배불러. 이모 계산 좀 해주세요.
소주 다 안 드셨어요?
아, 제가 술 적당히 먹는 약간 그 해갖고 좀 많이 먹으면 안 돼서.
네. 네. 소주값은 안 받을.
아니, 받아주세요. 왜냐면 여기 내가 저번에 왔는데 이거 보고 오셔 두 번 왔다가 여기 그 사장님 아드님이 보셨는데 나 이거 맛있어서 온 거라서 받아주셔야 돼.
예. 그래.
받아줘요. 소주값 받아줘요.
아유, 우리 아들이 받지 말랬는데.
아, 받아줘요. 저번에 두 번 또 왔는데 왜냐하면 나 맛있어서 내가 온 거지 뭐.
아이고, 그때는 다 사양하시네.
아이, 왜냐면은 저 두 번 왔다가 요번에 왔는데 맛있어요.
세 번째 오셨죠?
네네네.
예. 네.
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많이 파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